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 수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 요다킴 Ultrasound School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조해인 선생님 증례입니다. 우리 조해인 제다이 기사에게 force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Doctor 해인 조. 예. 어, 그러면 예, 증례 토의 전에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요번에 제가 유월 말에 어, 생일 기념으로 일본 도쿄에 어, 저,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제가 신주쿠에 머무는, 머물었던 호텔입니다. 어, 신주쿠에도 이렇게 일본 요칸 스타일 호텔이 있습니다. 예. 다음에는 제가 어, 선생님께 소개해드리는 초음파 교육용 유에스비, 유에스비 일 번, 이 번입니다. 이 유에스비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새롭게 제작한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교육용 유에스비입니다. 유에스비 일 번, 이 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일 번에는 알초사 초음파 증례 토의 피피티와 급성복증 초음파 진단 어, 피피티가 있습니다. 어, 동영상이 있습니다. 알초사 초음파 증례 토의 피피티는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선생님들의 초음파 증례 큐 앤 에이를 장기별로 피피티로 정리했습니다. 초심자에게 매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급성복증 초음파 진단입니다. 급성복증에 대한 일본 초음파 교재를 제가 해설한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간결하고 이해하기 쉽도록 해설했습니다. 유에스비 이 번은 중요질환 초음파 해설입니다. 유튜브 김일봉에 올린 초음파 강의를 선별해서 강의 동영상과 피피티를 같이 저장했습니다. 아홉 개 파트의 동영상과 피피티가 있습니다. 주문하시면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문의는 김일봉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하십시오. 유에스비 일 번, 이 번을 완세트로 어, 보내드립니다. 다음에는 이번에 제가 번역한 증례로 배우는 갑상선 질환 진료 큐 앤 에이 메디안북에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은 원본이 이겁니다. 일본의 고베의 구마병원, 갑상선 전문병원입니다. 구십 주년 기념으로 출간된 책을 번역했습니다. 이 책은 어, 서점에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만은 어, 이 메디안북 공이에 칠삼이에 사구팔이로 연락하시면 어, 저, 저 할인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의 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일 세 여성으로 고혈압이 있고 검진 뭐 갑상선 초음파에 좌엽에서 보이는 병변이 갑상선에 연결되지 않아 보이는데 parathyroid adenoma로 봐야 할지 림프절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에프엔에이가 필요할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 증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좌측 갑상선 하부의 결절인데 자세히 보시면 갑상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돌출된 갑상선 결절입니다. 크기가 영 점 팔, 영 점 오 센티미터 어, 갑상선 결절입니다. 칼라 도플러 해보시면 여기에 중간중간에 혈류 신호가 보입니다. 만약에 lymph node 같으면 요렇게 hilum이 요렇게 선상으로 보이게 혈류 신호가 보이고, parathyroid 결절의 경우는 칼라 도플러의 변연을 둘러싸고 안으로 들어간 basket 패턴의 혈류 신호가 보입니다. 또 parathyroid gland는 갑상선보다 저에코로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thyroid nodule 경우에는 안에 내부에 scattered 어, 혈류 패턴을 보이죠. 그래서 이거는 어, parathyroid nodule이나 lymph node보다는 이 돌출된 좌측 갑상선 결절로 생각됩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결절이 보이죠. 여기에 어, isoecho 결절이죠. 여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요 갑상선 여기 결절이고 요렇게 갑상선이 stalk로 연결이 되어 있죠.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예, 요거 연결되어 있습니다. 혈류가 드문드문 보입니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separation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요 결절고 여기 요 갑상선이 요 갑상선이 요렇게 돌출되어 있는 어, 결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arathyroid 어, 저 gland보다는 돌출된 갑상선 결절 에프엔에이 하지 마시고 엠아이비아이 스캔 해보시면 이 갑상선과 감별이 어, 될 것 같습니다. 예, 좋은 증례, 어려운 증례 보내주신 조해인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